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제팀의 최재경입니다.
저희는 경제팀의 임재균.
저희는 우리나라의 유명한 관광지를 여행하는 게임입니다. 중요 관광지를 구입해서 재산을 모으는 것에 불리는 것을 목적입니다.
이 게임의 준비물은 주사위, 돈, 말, 보드판, 찬스카드 등이 있습니다. 보드판을 보면 찬스판, 꽝꽝, 납치칸, 제주도, 경복궁 등의 관광지가 있습니다. 돈의 준비물은 만원, 오만원, 십만원, 오십만원, 백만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찬스카드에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통령과 만났습니다. 이십만 원을 받으시오가 나오면 은행에서 이십만 원을 받습니다.
게임 규칙은 일. 주사위를 던진다. 이. 주사위 눈만큼 말을 이동한다. 삼. 해당하는 골, 해당하는 관광지를 구입한다. 사. 다른 사람 칸에 걸리면 통화, 통화, 통행료를 낸다입니다. 그리고 주사위 눈이 만약에 육이 나왔을 때 나, 때는 말이 경복궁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납치에 갔을 때는 두 턴을 기다려, 두 턴을 기다리거나 삼십만 원을 내야 합니다. 공항으로 가게 되면 원하는 곳으로 가고 통행, 통, 고속열차로 가면 출발로 가야 합니다. 만약에 출발을 지나거나 출발에 걸리면 이십만 원을 받습니다. 관광지 카드, 관광지 카드는 이처럼 관광지의 이름과 돈, 얼마가 되는지 있습니다. 보드를 만들며 느낀 점은 이제까지 보, 보드로 놀기만 했는데 만들어 보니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가 느낀 점은 원래는 보드게임만 해봤는데 직접 만드니 정말 힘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